아모스 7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여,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아모스의 환상 이야기 중 세 번째와 네 번째 환상 사이에 갑자기 뜬금없이 등장하는 짤막한 이야기입니다. 그건 이 이야기가 좀 특별하다는 뜻입니다. 아모스의 대화 상대가 일단 앞에서 환상을 보고 계시를 받았으니 대화 상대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겠죠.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신 하나님이 대화 상대였다가 그리고 갑자기 그 환상에 반응하는 이야기하는 다른 사람들로 대화 상대가 바뀌는 이런 전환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천상에서 하나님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눈을 떠보니 지상에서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 같은 이런 기분입니다. 이러한 전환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앞선 세 번째 환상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된 현실에 대해서 고발하셨고 거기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실상이 드러났고 그 실상의 결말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신 것이죠. 그 뒤에 나오는 오늘 말씀은 그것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환상 이야기가 말하는 것이 정말 사실이고 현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 앞에 있는 이 세 번째 환상 역시도 앞에 그 환상 앞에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환상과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유다 백성을 향한 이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은 모두 무엇으로 끝나냐면 아모스의 기도로 끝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반응하셔서 유다 백성을 향한 심판에서 돌이키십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북이스라엘을 향한 환상에는 아모스의 기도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틈도 없이 갑자기 아마샤라는 인물이 등장했기 때문이죠. 그 아마샤라는 사람과 아모스 사이에서 일어난 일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에 있던 베델 성소의 제사장입니다. 성경을 조금 아시는 분이라면 이 베델 성소라는 말만 들어도 조금 쎄하다는 느낌을 가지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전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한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단되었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분단되었을 때 남유다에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있죠. 그럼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서 예배해야 될까요? 분단과 상관없이 유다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 사실이 이 초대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에게 굉장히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남유다에 위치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들의 마음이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이 유다에게 빼앗겨서 자기 백성이 유다 백성이 되는 것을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그렸던 것이죠. 그래서 두려워서 여로보암이 굉장히 극단적인 한 가지 결정을 내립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만의 새로운 종교 체제를 만들어 버립니다. 북이스라엘 베델에 사마리아에 이 성전을 세우고 새로운 절기를 만들어 버리고 새로운 제사장 제도를 만들어서 두고두고 이 새로운 종교 체제로 인해 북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에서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 베델 성전에서 우상을 섬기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사실상 이건 여로보암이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 백성이 유다 백성에게 빼앗길 것 같다는 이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만든 것 같지만, 지금 여로보암은 내가 새로운 하나님이 되어 내가 새로운 하나님의 법을 제정하고 내가 새로운 하나님 섬기는 이 종교 체계를 만들고 선포하고 그것을 법으로 제정한 것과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아모스가 사역할 때는 북이스라엘이 어떤 왕이 다스리던 시대였냐면 또 다른 여로보암이 다스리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초대 여로보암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시대였던 것이죠. 이러면 새로운 여로보암과 같죠. 새로운 여로보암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 새로운 여로보암처럼 보였던 여로보암 2세 왕은 하나도 새롭지 않은 여로보암의 죄를 똑같이 따라가는 왕이었습니다. 그들을 가리켜 하나님이 세 번째 환상을 보여주셨고 거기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건물을 측량하듯 이스라엘의 죄를, 이스라엘의 악행을 한번 재보겠다. 그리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해질 것이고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다. 이 우상숭배 체계가 무너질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일어나 그 체계를 따라 이스라엘의 죄 짓게 만들었던 여로보암의 집을 다 파괴해 버리겠다, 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예언을 인용해서 아마샤는 먼저 그 여로보암 2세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모스가 지금 왕에게 반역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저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는 여로보암의 칼에 죽겠고, 여로보암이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힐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중입니다. 우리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지만 이런 아마샤의 보고로 인해서 그 이후에 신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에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에서 사역하는 것이 매우 매우 어려워졌을 것이다. 자, 이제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에서 이 얘기 때문에 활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좋은 일이었을까요? 좋지 않은 일이었을까요? 더 이상 이스라엘을 비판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럼 이젠 좀 마음이 편안해졌을까요? 아, 이제 좀 살만하다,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들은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그 말씀이 들리지도 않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도 주시지 않는 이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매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을 찌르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우리에게 객관적으로 우리를 판단해주고 사실이고 맞는 말이지만 때로는 차갑게 들리고 때로는 듣고 싶지 않은 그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를 죽이려고 주는 말씀이 아니라 살리려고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이죠. 그 말씀이 이야기하는 현실을 우리가 깨닫고 그 현실에 눈을 뜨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야 한다고 그 말씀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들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마샤와 여로보암 2세는 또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로보암에게 보고한 이후에 아마샤는 아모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견자여. 선견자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는 자라는 뜻입니다. 환상을 보는 그 사람이여, 어서 빨리 유다 땅으로 떠나라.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벌어먹고 살아라. 이 말에 담긴 이야기는 이런 것들입니다. 먼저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남유다에게 주시는 말씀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까지도 전하게 했습니다. 그게 마음에 들지 않다는 것입니다. 남유다 선지자면, 남유다 출신이라면 남유다에 가서나 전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메시지를 거부하는 이들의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메시지를 거부하고 그 메시지에 다 반박할 수 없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 메시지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 메신저를 공격합니다. 그 메시지를 말하는 사람의 어떠함에 대해서 공격하고 또 그것이 잘못되었다 말하면서 이 메시지까지도 잘못되었다고 대답하고 싶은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떡입니다. 떡. 아마샤는 아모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유다에 가서 예언하고 그 대가로 떡이나 벌어먹고 살아라. 무슨 뜻일까요? 아모스가 지금 먹고 사는 것을 위해 예언한다는 말입니다. 아마샤의 눈에 아모스는 맞습니다. 선견자입니다. 하나님의 환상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을 예언하는 이유는 먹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에 눈이 어두워서, 여기에 눈이 팔려서, 마음이 팔려서 지금 아모스가 예언하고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왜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아마샤가 그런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런 것처럼, 내가 먹고 살기 위해 제사장 일을 하는 것처럼 아모스 역시도 지금 먹고 살려고, 많은 부를 취하려고 선지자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왕의 성소라는 말입니다. 이게 아마샤가 아모스의 예언을 반대하고 거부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여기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소가 아니라 왕의 성소라는 것입니다. 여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니라 여로보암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 여로보암의 나라의 사환이고 그 나라를 지키는 공직자이기 때문에 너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고 예언하는 너의 그 예언 사역은 여기서 이루어질 수 없다. 그걸 당장 멈추라고 제사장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이건 제사장의 언어가 아니라 사실 정치인의 언어입니다. 하나님 같은 소리 좀 하지 마라. 여기 정치 세계다. 왕이 다스리는 나라니까 종교적인 얘기하지 말고 정치적으로 어떤 인기나 권력을 얻으려면 너네 동네 가서나 해라. 이렇게 말하는 제사장 아마샤의 대답이 북이스라엘 전체의 반응을 대변합니다. 북이스라엘 전체가 그렇습니다. 그 나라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권력만, 그 권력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만 있을 뿐입니다. 이게 하나님 없는 세상의 실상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들처럼 말하게 되겠죠. 아마샤처럼 말하게 될 것입니다. 예언을 멈춰라. 정치적인 세계다. 오직 권력만이 있을 뿐이다. 그런데 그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게 되냐면 하나님 아닌 것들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한 사람의 강자만 남을 때까지 계속 싸워야 합니다. 계속 정치적으로 어떤 권력을 차지해야 되는지 계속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들을 빼앗으려고 하고 위협하는 사람들을 언제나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도 그 사람들처럼 다른 사람들의 것을 내 것으로 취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제거해야 되고 누군가의 것을 빼앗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도 사랑할 수 없게 됩니다. 누구도 우리 마음을 터놓고 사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진 것을 빼앗을 수 있는 사람이고 또 나 역시도 그의 것을 빼앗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그를 제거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 행복할까요? 저는 아마샤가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겨우 몇 년, 길어봐야 몇십 년 가질 이 제사장 자리 하나 지키려고 영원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눈에 들어서 그의 권세를 누리기 위해 하나님의 눈에 들기를 거부하고 그분이 주시려 하는 선물을, 모든 선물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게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모든 이유는 행복입니다. 다름 아닌 행복. 행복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그것만큼 불행한 선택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 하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의 모든 권세를 등에 업은 아마샤 편이 아니라 홀로 하나님의 예언 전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아모스 편에 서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행복의 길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누리는 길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행복, 영원한 구원을 경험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이런 아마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난 예언자가 아니다. 난 선지자가 아니다. 선지자와 관련된 어떤 것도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원래 목자였다. 뽕나무 재배하던 사람이었다. 자기를 굉장히 낮추고 있죠. 그런데 왜 선지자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그를 찾아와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 예언하라. 보이시나요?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무슨 뜻일까요? 여로보암과 아마샤가 암만 날뛰고 있어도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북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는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지금 아모스는 그 왕이신 하나님의 사환으로서, 공직자로서 전한 그 모든 말씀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을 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모스가 전한 그 모든 말씀을 막으려고 하는 이 아마샤와 여로보암의 시도는 그 하나님을 향한 반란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반란죄에 대해 처벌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그의 사환 아마샤를 통해 반역자 아모스를 처벌하는 것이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여호와 하나님이 그의 사환 아모스를 통해 반역자 여로보암과 아마샤에게 심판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아마샤는 모든 것을 잃을 것입니다. 그의 아내는 성읍의 창녀, 공공연하게 몸을 파는 여인이 될 것입니다. 그의 자녀들은 그가 거부하려고 했던 그 칼, 그 아마샤가 거부하려고 했던 그 칼에 쓰러지게 될 것이며, 아마샤는 토지를 빼앗기게 될 것이고, 거룩한 제사장이라 불렸던 그 아마샤는 부정한 땅에서 죽을 것입니다. 그 운명은, 그가 당하는 이 모든 운명은 그를 따르던 온 이스라엘 역시도 당하게 되는 운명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거부한 심판의 무게입니다. 굉장히 어마어마하죠. 엄청난 수치와 고통과 상실과 저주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심판의 무게, 하나님을 거부한 이 저주의 무게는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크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아마샤와 같이 행했습니다. 그래서 아마샤의 모든 일들을 우리가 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 그 모든 것들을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마샤의 아내가 당하는 저주, 몸을 파는 여인과 같이 은 30에 팔리게 되셨습니다. 아마샤가 자기 아들의 죽음을 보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의 유일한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저주의 죽음을 당하는 모습을 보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골고다 그 죽음의 장소에서 부정한 자들과 함께 저주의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모두 그 심판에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일으키는 변화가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 은혜로 인해 우리는 아마샤의 세상에서 아모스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아마샤의 권세를 탐하지 않습니다. 그의 무시에 기꺼이 나는 목자다. 원래 선지자가 아니라 농부였다. 그러나 그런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겸손함과 당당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그 말씀을 전하는 아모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로보암의 권세를 누리는 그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기뻐하고 그것을 더 영광스럽게 여기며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왕, 우리의 구주 예수님을 따라 우리 모두가 이 칠흑 같은 불의와 어둠의 시대에서도 여로보암과 아마샤의 세상에서도 빛의 자녀로 아모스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